자, 오늘은 꼬시기에서 몇 마리 잡았지? 둘, 둘, 넷, 여섯, 네 마리 잡았네요. 헉! 뭐야 얘는? 아, 나 참 미치겠다. 야, 이거 왜 오늘 뭔 날이야? 오늘 대박 터질라나? 어? 대박 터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막 앞에서 장어 닦는데도 막 앞에서 있네. 안 도망가고. 참. 근데 살랑이가 안 나와 있어. 예. 땅이 들어가도 안 하네. 오, 자, 이제 들물 시간입니다. 아이고, 싱싱해. 싱싱합니다. 싱싱해. 이제 막 나와서. 아이, 근데 너무 작다. 세 발이네, 세 발 완전히. 어, 스쳐 지나갈 뻔했네. 오, 아주 쩍벌낙지네, 쩍벌낙지. 날아라, 슈퍼맨. 좀 날아서 오는 낙지도 좀 잡자. 어, 또 있다. 이히. 나가지 마라. 어, 이건 어떻게 다 세발낙지냐? 어머, 어메. 근데 다 나온 게 아니었어. 나오고 있는 중에.
없다 없어. 오호, 잠시. 야, 나오다가 아주 딱 걸렸습니다. 아, 이쁘다. 세상에 고기 숨어있냐. 낙지 잡다가 배터리가 방전돼서 카메라가 꺼졌습니다. 오늘은 총 열다섯 마리 잡았고요. 아, 기본은 했습니다.